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성형외과 홈페이지를 접속해서 한번 디자인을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성형외과라고 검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 네, 코리아 성형외과 밑에 있는 아이디 성형외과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아이디 성형외과 들어가 봤고요. 그 다음에 눈성형 한번 들어가 볼까요? 눈성형 중에서도 여기 내게 맞는 눈성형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들어왔더니요. 눈 유형에 따른 수술법 찾기에서 쌍꺼풀이 얇은 눈, 요 부분이 있네요. 그 부분을 우리가 디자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얘를 캡처를 받아 보도록 할게요. 키보드에 있는 프린트 스크린을 한번 눌러서 캡처를 하고, 그 다음에 포토샵을 여시고요. 파일에서 New 선택한 다음에 OK 누르게 되면요, 캡처만 한 크기의 캔버스가 열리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은 원하는 사이즈로 선택해서 열어주세요. 제가 거기다가 컨트롤 V 하게 되면은 캡처한 거 들어오고요. 필요한 부분만 제가 크롭으로 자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러한 자료는요, 일단 크게 작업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단에 보시게 되면은 이미지라고 있죠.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를 선택해서 얘를 1000픽셀로 조금은 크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얘를 보면서 하나하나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위에다가 작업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을 만들어 놓고요. 잘라버렸어요.
그리고 layer를 추가하고 우리가 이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이죠. 그러니까 사각형을 그려줘야 되겠네요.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사각형을 그리고요. 색상을 일단은 이 부분을 갖다가 제가 선택을 해줄게요. 그리고 Edit Fill 또는 Alt Delete 키 눌러서 Foreground Color 선택한 다음에 OK 눌러서 이렇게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보면은 밑에 이렇게 라운드가 되면서 색이 위아래로 나눠져 있네요. 그죠? 그러면은 일단은 원 tool을 선택해 줄게요. 여기 도형 tool을 꾹 누르시면은 원 tool이 나오는데요. 원을 일단은 넓게 이렇게 크게 만드시고요. 이 원을 내가 원하는 만큼의 이렇게 가져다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도형 있죠? 이 도형의 layer를 보세요. layer에서 Control Shift Alt 세 개 키를 모두 누르고 여기 썸네일 박스를 클릭하게 되면요. 도형 안에 select 된 부분 안쪽만 외곽으로 이렇게 선택이 돼요. 그리고 이 부분은 gradient가 들어간 것 같아요. 보니까.